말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 6월 말띠 여러분의 재물운과 기회가 스포츠카처럼 시동과 동시에 최고 속도로 질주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아쉽고 지갑 사정이 답답했던 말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달 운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문가의 시선으로 속도와 순발력이 결정적 열쇠가 되는 6월의 흐름을 세밀하게 분석해 두었습니다. 이 영상 한 편이면 돈의 물꼬를 트는 법, 금전 손실을 막는 숫자, 색깔 그리고 화, 기운을 내 편으로 끌어오는 생활 루틴까지 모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숨은 팁을 놓치지 않습니다. 최소 두 번은 돌려보며 중요한 포인트를 메모해 두세요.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777의 주파수가 재물운 상승에 도움을 줍니다. 굳이 집중해서 보지 못하는 상황이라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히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서로의 에너지가 모이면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지인과 공유까지 해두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말띠 운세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며 긍정 에너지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재물 케어가 필요하다면 왼쪽 아래에 태그된 제품도 살펴보세요. 일상에서 가볍게 활용해 화, 토 기운의 균형을 잡아 주머니 사정을 한층 탄탄하게 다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6월 말띠 운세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달 말띠 운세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시동을 켜자마자 최고 속도로 뻗어나가는 스포츠카 같은 흐름입니다. 봄 내내 마음속에서만 머물던 아이디어와 계획이 을사년의 화기운을 타고 뜨겁게 점화되는 시점이 바로 2025년 6월이죠. 그래서 이달을 관통하는 두 개의 핵심 키워드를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속도, 또 하나는 순발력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빛의 속도로 기회가 몰려오지만 미처 대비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 역시 순식간에 드러나니 철저한 대비와 재빠른 판단이 승패를 가릅니다. 특히 이번 달은 화기운이 유난히 강해 불꽃처럼 뜨겁고 직관적인 결정이 삶의 큰 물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동시에 물이 빠르게 끓어 넘치듯 돈과 사람도 눈 깜짝할 사이에 들어오고 빠져나감으로 흐름을 제어하고 순환시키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먼저 말띠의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들여다보면 가히 질주 그 자체입니다. 지난달까지 자금 사정이 빠듯했던 분이라면 6월 들어 지출보다 수입이 먼저 늘어나며 숨통이 트이는 경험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돈을 어디에서 벌고 어떻게 굴릴 것인가 하는 구체적인 전략입니다. 이번 달에는 세 가지 방향이 돋보입니다. 첫째, 기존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부수입입니다. 야근 수당이나 프로젝트 보너스처럼 이미 정해진 시스템 안에서 추가 보상을 끌어올릴 수 있고, 둘째로는 자격증이나 전문 지식을 현금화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을 갖고 있다면 퇴근 후 작은 쿠킹 클래스나 온라인 레시피 판매 같은 수익 구조를 만들어 보는 것이죠. 셋째는 투자입니다. 특히 화기운이 강한 때라 에너지 산업, 신재생 분야나 디지털 콘텐츠 관련 스타트업에 관심을 두면 의외의 고수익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고위험 상품에 올인하면 손실 역시 빠르게 발생할 수 있으니 투자금의 30% 이상을 한 종목에 묶지 않는 분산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번 달에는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돌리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큰 돈이 들어왔다면 세 갈래로 나누어 보세요. 재투자, 생활비, 비상금, 이렇게 순환 구조를 만들면 돈이 막히지 않고 더 많은 돈을 끌고 오는 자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달 초반에는 지출 계획을 한번 더 세밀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소비가 기분 전환으로 이어지는 시기라 계획 없이 카드부터 긁으면 남 좋은 일만 시키게 되니 미리 리스트를 작성하고 반드시 필요한 품목부터 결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집안 환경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화요일과 금요일 오전을 노려보세요. 그 시간대에는 지출이 재투자로 전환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해 오히려 돈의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이제 건강운을 볼 차례입니다. 속도가 빠른 달은 몸에도 열이 빠르게 오르는 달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20대 말띠는 밤샘 공부나 야근을 해도 금세 회복한다고 방심하기 쉬운데 이번 달엔 속쓰림과 편두통이 번갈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대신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야 합니다. 30대는 근육량이 줄어들 때라서 무릎과 허리 통증이 쉽게 찾아옵니다. 시원한 새벽 공기를 들이마시며 파워 워킹을 하루에 30분씩 하면 기혈순환이 활발해지고 물살 같은 불청객 통증이 금세 줄어듭니다. 40대는 혈압 관리가 관건입니다. 직장 스트레스에 이어 집안일까지 겹치면 뒷목이 뻐근해지고 눈앞이 뿌옇게 변하기도 합니다. 모니터를 바라보다 목이 굳어가는 느낌이 든다 싶으면 자리에서 일어나 창문 너머 먼 산을 바라보며 심호흡을 3번 깊게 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병을 막아줍니다. 50대는 위와 간 기능이 민감해집니다. 매운 음식과 야식이 땡길 때마다 몸을 쉬게 해주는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욕구를 릴레이하세요. 실제로 52세 구독자 한 분이 야식 대신 따뜻한 차를 습관화한 뒤 야간 소화불량이 사라지면서 체중이 3kg 줄어 고맙다는 후기를 보내오셨습니다. 60대는 골밀도 유지가 필수죠. 하루에 최소 15분 이상 햇볕 아래 걷기만 해도 비타민 D가 자연 충전됩니다. 70대 이상 어르신은 심장과 신장 기능을 지키기 위해 냉방기 바로 앞에 오래 머물지 않는 것만으로도 여름철 무기력과 부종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달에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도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숫자는 2와 7입니다. 이는 갈라짐과 분열을 상징해 소중한 기회를 2중 3중으로 쪼개버릴 위험이 있고 7은 불균형을 나타내 계획을 엇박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출 금액이나 통장 비밀번호에 2나 7을 중첩해서 쓰고 있다면 이번 달만이라도 다른 숫자로 바꿔보세요. 또한 피해야 할 색깔은 회색과 진한 남색입니다. 회색은 날씨가 흐릴 때처럼 판단을 흐릿하게 만들고 남색은 깊은 밤처럼 결단을 늦춰서 결국 기회를 놓치게 합니다. 정장이나 넥타이를 회색이나 남색만 고집해왔다면 이번 달만큼은 옅은 아이보리나 따뜻한 베이지로 바꿔서 기운을 환기해보세요. 반면 행운을 부르는 숫자는 3과 9입니다. 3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고 9는 완성과 결실을 뜻합니다. 전화번호를 새로 만들거나 가상계좌 번호를 설정할 때 뒷자리에 3이나 9를 넣어두면 작은 행운이 잔잔히 이어져 큰 행운으로 확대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행운의 색깔은 선명한 붉은빛 그리고 싱그러운 에메랄드 빛입니다.
붉은 빛은 말굽이 불을 일으키듯 추진력을 주고 에메랄드 빛은 여름 초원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이 두 색을 작업 공간 액자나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활용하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지름신의 유혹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출이 필요한 자영업자라면 계산대 주변에 작은 붉은 장식 하나와 에메랄드색 화분을 함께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모두가 기다리는 행운의 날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날짜는 6월 10일입니다. 화요일인 이날은 화와 토의 기운이 절묘하게 합해져 새로운 계약과 투자 발표에 유리합니다. 아침 일찍 신선한 과일로 속을 깨우고 미팅 스케줄을 잡으면 예상 밖 호재가 술술 풀릴 것입니다. 두 번째는 6월 26일입니다. 목요일이면서 달의 밝은 빛이 서서히 물러나기 직전이라 작은 행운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타이밍입니다. 이날 오후 6시 이후 가족이나 친구와 편안한 식사를 하며 소소한 아이디어를 나눠보세요. 잡담 속에서 금전적인 단서가 번쩍하고 떠오를 수 있습니다. 준비된 메모장은 행운을 붙잡는 그물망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오래된 텀블러입니다. 손잡이에 생긴 작은 흠집은 돈이 새는 틈새가 되니 과감하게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둘째, 짝이 없어진 귀걸이나 양말입니다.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라서 돈의 균형도 함께 흔들립니다. 한 짝만 남은 물건은 깨끗이 정리해서 막힌 기운을 비워주세요. 셋째, 마른 화분입니다. 시든 잎사귀와 바싹 말라버린 흙은 재물운을 빼앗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물기를 머금은 허브 화분으로 갈아주면 싱그러운 향이 집 안 가득 퍼지면서 돈의 흐름도 자연스레 살아납니다. 다음은 54년생, 66년생, 78년생, 90년생 말띠의 로또 운세입니다. 먼저 갑오생 54년생은 꾸준함이 복권운을 키웁니다. 한 주에 5장씩 같은 번호를 반복해 보세요. 작은 당첨이 연속으로 찾아와 흐름을 크게 불릴 수 있습니다. 병오생 66년생은 숫자 33과 41을 조합에 포함해 보세요. 최근 물가에 비친 달을 보는 꿈을 꾸었다면 길몽이니 더욱 기대해도 좋습니다. 무오생 78년생은 두 사람 이상이 함께 구매하는 공동 구입이 유리합니다.
배우자나 오래된 친구와 함께 구매하면 당첨 확률이 비약적으로 오릅니다. 경오생 90년생은 손으로 직접 번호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3, 9, 13, 27, 33, 41 같은 숫자를 유동적으로 섞어보세요. 당첨될 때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가는 전형적인 패턴이라 일주일에 3장 정도를 집중적으로 구매하면 좋습니다. 물론 로또는 여유 자금으로 즐겨야 하며 생활비까지 끌어다 쓰는 것은 금물입니다. 부동산과 투자운도 짚어볼까요? 지난 몇 달간 침체된 지역에 거주하는 분이라도 6월 둘째 주 이후부터 서서히 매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남동 방향의 시야가 트인 아파트 단지는 화기운과 토기의 균형을 맞추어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큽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올여름 이사 계획을 미리 세워 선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면 단기 시세 차익만 노린 갭 투자는 아직 변동성이 크니 전세 수급 변화를 꼼꼼히 살핀 뒤 움직이세요. 주식시장에서는 친환경 에너지와 인공지능, 물류 분야가 눈길을 끕니다. 다만 화기운이 강한 달에는 변동폭도 커서 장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짧은 파동을 타고 5% 정도 이익 실현 후 빠르게 나오는 스윙 전략이 적합합니다. 이번 달 꿈 해몽도 놓칠 수 없습니다. 말띠가 만약 푸른 들판을 힘차게 달리는 꿈을 꿨다면 강한 성장 에너지가 현실에 그대로 투영될 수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은행 잔고를 확인하고 최소 한 가지만 재테크를 실행하세요. 반대로 모래사장을 달리다 발이 빠지는 꿈을 꾸었다면 계획에 구멍이 생겼다는 약신호이니 지출 계획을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 오는 밤에 빨간 우산을 쓰고 걷는 꿈은 강한 화기운과 물기운이 문서운을 일으켜 계약이나 합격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있으니 그날은 중요한 이메일과 문자 메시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가짐 역시 중요합니다. 빠른 흐름과 뜨거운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에 겁부터 매면 기회가 눈앞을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반대로 무리하게 욕심만 앞세우면 불꽃이 도화선을 태우듯 지갑이 홀랑 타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오늘의 목표를 세 줄로 적어보세요. 목표를 시각화하면 마음속 열기가 집중력으로 전환돼 삐끗할 틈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한 주에 한 번씩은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여름 바람이 부는 강변을 걷는 것처럼 소소한 휴식이 마음을 식혀줍니다.
이렇게 뜨거운 불길과 시원한 바람이 균형을 이루면 몸과 마음 그리고 지갑까지 건강하게 타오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직장운과 사업운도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말띠는 원래 추진력이 뛰어나서 기획 단계보다 실행 단계에서 빛을 보는데요. 6월에는 이런 기질이 배가 되어 상사나 거래처가 깜짝 놀랄 만큼 빠른 결과물을 내놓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스피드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먼저 직장인이라면 월초 월말로 나뉘는 보고 체계를 의식해 보세요. 월초에는 큰 틀만 확실히 보여주고 월중에는 세부 자료를 한꺼번에 제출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중간 점검 단계에서 무의미한 수정 지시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팀장급 이상이라면 신규 인력이나 외주 인력에게 일을 배분한 뒤 중간 과정까지 세세히 간섭하기보다 결과물을 받아본 뒤 피드백하는 거버넌스를 설정해 보세요. 화 기운이 강한 달에는 지나친 간섭이 오히려 팀원들의 창의력을 꺾어버릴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광고 집행 비용보다 입소문과 리뷰 관리에 투자하면 훨씬 좋은 결실을 얻습니다. 특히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10시 이전에 SNS에 후기를 업로드하면 노출 알고리즘이 순풍을 타고 전주 대비 조회수가 크게 늘어나는 흐름이 포착됩니다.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구독자 한 분은 음료 두 잔을 주문하면 꽃잎 버름 하나를 서비스로 넣어주는 이벤트를 열었는데 이 사진이 지역 커뮤니티를 타고 퍼지며 매출이 한 주 만에 35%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바이럴은 이번 달 내내 계속될 가능성이 높으니 시선을 사로잡는 감각적인 한 컷을 준비해 보세요. 인간관계 운도 빠지면 섭섭하겠죠. 이번 달에는 뜻밖의 재회를 암시하는 기운이 강해요. 20해 넘게 소식이 끊겼던 동창이나 군대 선후임에게서 갑작스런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처음엔 뜬금없다 느껴질 수 있지만 이 만남이 커리어 또는 투자 정보로 연결될 확률이 큽니다. 그러니 바쁜 일정이라도 단둘이 차 한잔 할 시간을 내보세요. 오랜만에 얼굴을 보며 나누는 이야기 속에 금쪽 같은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가까운 관계에서는 작은 오해가 불거질 수 있으니 말을 고를 때 부드러운 완충제를 하나 끼워 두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내 제안에 반박하더라도 바로 설명하려 들기보다 이해한다는 짧은 한마디를 먼저 건네보세요.
이 완충 문장이 불씨를 사르르 식혀줍니다. 길일과 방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한 팁도 추가로 알려드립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방위는 남동입니다. 아침 출근길에 남동쪽으로 걸어가면서 하루 계획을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아이디어가 확장되고 머릿속이 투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인에게 고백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할 때도 가능한 한 남동쪽 카페나 회의실을 선택해 보세요. 반대로 서북 방위에서는 판단이 흔들릴 수 있으니 큰 결정을 미루는 편이 안전합니다. 집 안 가구 배치를 바꿀 계획이 있다면 작업 책상을 남동벽으로 이동하고 작은 화분을 오른쪽 끝에 두어 에메랄드빛 생기를 끌어오세요. 행운을 부르는 루틴도 하나 더 소개합니다. 먼저 새벽 기상 직후 창문을 열어 공기 반잔을 깊게 들이마시며 이달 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 세 가지를 마음속으로 또박또박 읽어보세요. 목표를 말로 꺼내는 것이 아니라 호흡에 실어보내는 효과가 있어 머릿속 잡념을 지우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그 다음 따뜻한 물 반 컵에 꿀 한 작은 술을 녹여 마시면 몸속 열기가 부드럽게 퍼지면서 속이 편안해지고 혈당이 안정되는 덕분에 오전 업무 효율이 확 뛰어오릅니다. 이어서 손바닥을 비벼 살짝 열이 오른손으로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9번 쓰다듬어 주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가 빨라져 오후 졸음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런 간단한 루틴을 3일만 지속해도 표정이 한층 밝아지고 주변에서 먼저 컨디션 좋아 보인다고 말할 거예요. 연령대별로 추가해야 할 주의 사항도 알아두면 좋겠죠. 54년생은 가족 건강 이슈로 계획이 미뤄질 가능성이 있으니 평소보다 하루 일정에 여유 시간을 넉넉히 확보해 두세요. 갑작스럽게 병원에 동행하거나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66년생은 자녀와 투자 이야기를 나눌 때 세대 차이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합리적 근거를 먼저 묻고 대답을 들어본 뒤 본인의 경험을 얹어 설명하는 식으로 대화 구조를 바꿔보세요. 일방통행식 조언이 갈등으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78년생은 승진 경쟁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자격증 한 개를 더 준비하겠다는 계획을 세우면 압박감을 성장 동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90년생은 연애와 일 사이에서 조율이 필요합니다.
연인과 갈등이 생기면 바로 메시지를 폭풍처럼 보내기보다 일단 메모장에 감정을 적어 가라앉힌 뒤 차분한 음성통화를 시도해 보세요. 불꽃 같은 감정이 쿨 다운되면 데이트 코스도 자연스럽게 해결책으로 떠오릅니다. 이번 달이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드물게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어 행운의 사다리가 층층이 놓인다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사다리 아래에 서 있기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두세 발짝 먼저 달려 올라가야 눈부신 전망이 펼쳐집니다. 그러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 그리고 뜻이 맞는 사람들과 기꺼이 손을 잡아보라는 것입니다. 뜨거운 화, 기운은 고립된 불씨보다 모여있는 모닥불에서 훨씬 밝은 빛을 내니까요. 끝으로 앞으로의 한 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강렬한 열정과 명료한 판단이 만나는 지점에서 말띠의 꿈이 현실로 굳어집니다. 하루하루를 질주하되 순간순간을 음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운의 팁들을 생활에 활용하셔서 우주의 긍정 기운을 빠르게 끌어당겨 보세요. 여러분 모두의 상반기 마지막 달이 찬란한 결실로 기록되길 바랍니다. 아직 댓글에 꼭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남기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글로 새긴 목표가 별처럼 빛나며 여러분의 길을 비춰줄 테니까요. 여러분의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마음 다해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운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